이천이십삼 년 유월 기준 식약처가 말하는 화장품 표시광고 위반 사례 Top five. 오 위. 천연 유기농 화장품 오인 관련 표현. 천연 유기농 기준에 적합하지 않은 제품의 천연 유기농 화장품 관련 표현. 단 실증 자료로 입증 시 아이에스오 천연 유기농 지수 표현 가능. 사 위. 기능성 오인 관련 표현. 기능성 화장품 심사 보고하지 않은 제품에서 미백, 화이트닝, 주름 개선, 자외선 차단 등 표현. 기능성 화장품 심사 보고 결과와 다르거나 범위를 벗어난 표현. 삼 위. 원료 오인 관련 표현. 기능성 화장품 심사 보고하지 않은 제품에서 식약처 미백고시 성분 땡땡 함유 표현. 기능성 효능 효과 성분이 아닌 다른 성분으로 기능성을 표방하는 표현. 원료 관련 설명 시 완제품에 대한 효능 효과로 오인될 수 있는 표현. 이 위. 소비자 오인 관련 표현. 하나. 특정인인 또는 기관의 지정공인 관련. 땡땡 아토피협회 인증 화장품. 땡땡 의료기관의 첨단 기술로 탄생한 화장품. 땡땡 대학교 출신 의사가 개발한 화장품. 땡땡 병원에서 추천하는 화장품. 둘. 화장품의 범위를 벗어나는 광고. 배합금지 원료를 사용하지 않았다는 표현. 부작용이 전혀 없다. 먹을 수 있다. 일시적 악화 명현현상이 있을 수 있다. 지방 볼륨 생성, 보톡스, 시술 관련 표현. 레이저, 카복시 등. 체내 노폐물 제거. 단, 피부 모공 노폐물 제거 관련 표현은 제외. 필러. 단 색조 화장용 제품류로서 채워준다, 연출한다는 의미의 표현을 함께 나타내는 경우 제외. 셋. 줄기세포 관련 표현. 특정인의 인체 세포조직 배양액 기원 표현. 줄기세포가 들어있는 것으로 오인할 수 있는 표현. 단 화장품 안전기준 등에 관한 규정 별표 삼에 적합한 원료를 사용한 경우에만 불특정인의 인체 세포조직 배양액 표현 가능. 넷. 저속하거나 혐오감을 줄 수 있는 표현 및 기타. 성생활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을 암시하는 표현, 저속하거나 혐오감을 주는 표시 및 광고. 식약처 허가 인증받은 제품. 단 기능성 화장품 심사보고, 천연 유기농 화장품 인증 표현 제외. 원료 관련 설명 시 완제품에 대한 효능 효과로 오인될 수 있는 표현. 일 위. 의약품 오인 관련 표현. 하나. 질병을 진단 치료 경감 처치 또는 예방의학적 효능 효과 관련. 아토피 심신피로 회복 건선, 살균 소독, 항염 진통, 해독, 면역 강화, 기저귀 발진, 관절 림프선 등 피부 이외 신체 특정 부위에 사용하여 의학적 효능 효과 표방.
여드름. 단 기능성 화장품에 심사 보고된 효능 효과 표현, 인체 적용 시험 자료로 입증된 여드름성 피부에 사용에 적합 표현 가능. 기미, 주근깨. 단 기능성 화장품으로 심사 보고받고 기미 주근깨 표현 완화에 도움 표현 가능. 둘. 피부 관련 표현. 피부 독소 제거 디톡스, 홍조 홍반 개선 또는 제거, 뾰루지 개선, 임신선 튼살. 단 기능성 화장품에 심사 보고된 효능 효과 표현 가능. 피부 가려움 완화. 단 이 보습을 통해 피부 건조에 기인한 가려움의 일시적 완화에 도움을 준다 표현 가능. 여드름, 흉터 등의 흔적 제거. 단 색조 화장용 제품류에서 가려준다 표현 가능. 셀룰라이트 붓기 다크서클. 단 인체 적용 시험 자료로 입증된 일시적 셀룰라이트 감소, 붓기 다크서클 표현 가능. 피부 노화. 단 인체 적용 시험 자료 혹은 인체 외 시험 자료로 입증된 피부 노화 완화, 안티에이징 또는 피부 노화 징후 감소 표현 가능. 셋. 모발 관련 표현. 발모용 모양모 탈모 방지 치료, 모발 성장 촉진 억제, 모발 두께 증가, 속눈썹이 자란다. 단 기능성 화장품에 심사 보고된 효능 효과 탈모 증상의 완화 표현만 가능. 넷. 생리활성 개선 관련 표현. 혈액순환, 피부재생, 세포재생, 호르몬 분비 촉진, 유익균 균형 보호, 질내 산도 유지, 질염 예방, 땀 억제, 세포 성장 촉진, 세포 활력 증가, 세포 또는 유전자 디엔에이 활성화. 다섯. 신체 개선 관련 표현. 다이어트 피하지방 분해, 체형 몸매 변화, 가슴 탄력 확대, 얼굴 크기 축소, 얼굴 윤곽 V라인. 단 색조 화장품 제품류 등에서 연출한다는 의미 합계 나타내는 경우 표현 가능. 여섯. 원료 관련 표현 및 기타. 원료 관련 설명 시 의약품 오인 표현, medicine, drug, cosmeceutical.